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YBM 대표 강사 박혜원입니다. 어, 무료 짤강으로 만나 뵙고 있는 가운데 어, 굉장히 피폐한 몰골과 함께합니다. 머리라도 풀을 걸 세상에. 어, 어쨌든 오늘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파워토익 막강 오 분 팁. 이제 이거를 종종 보시는 분들도 나름 쏠쏠하게 챙겨보고 계십니다. 최근에 어떤 댓글도 우연히 봤을 때 화장실에서 잘 보고 계신다고. and와 극강의 파트너, 이거는 어, 이거는 정말 좋습니다. 이거는 파트 오, 식스에서 골고루 나오고요. 아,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강의하는 강의 방식 중에 phrase처럼 어휘를 구로 중요하게 잘 다니는 어떤 짝처럼 다니는 어휘의 연결이라든지 관용 표현, 그리고 어휘들의 마력에 홀린적인 어떤 꿀 같은 조합, collocation 연어 이런 걸 많이 강조하는 강사입니다. 그런데 제가 프로 한국인으로 많은 문제를 풀어봤잖아, 꼴에. 아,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. 근데 특정적으로 잘 다니는 어휘들의 꿀 좀 알고 있잖아, 꿀을. 이러면 좀 빨리 풀릴 수 있는 괴력이 좀 있습니다. and가 보이면 정답 확률이 대박인 어휘 몇 개 어, 찝어드릴게요. 근데 and가 보이면 정답이 대박 확률이라는 건 말 그대로예요. 대박적이에요. 그런데 and는 원래 여기저기 다 다니죠. 저거 난입러예요. 저거 아, 등위 접속사라는 뼈대가 있고 추억에서 우리가 함께했던 어휘고 막 I have a book and I have a note 이런 식으로 참 여러 뾰롱이가 돼요. 그런데 and가 이 어휘들랑이란만 나오는 건 아닌데요. 굉장히 막강하죠. 처음으로 제가 먼저 얘기할 것은 바로 여러분도 알고 있는 전투도설 레전드님 both A and B입니다. both는 원래 and랑 극강의 힘이 있어요. 다만 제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. and 없다고 both가 수명이 끼 끝나는 거 아니에요. both는 지 멋대로 일단 다닐 수 있지 뭐 and의 구애만 받진 않아요. 근데 일단 and가 나오면 되게 흥분해요. 그래서 both A and B 뭐 상관 접속사인가 등인가 병치인가 뭐 이런 식의 온갖 문법 용어 넣을 필요 없고요. 그냥 장난 아니에요. A랑 B 둘 다예요. 근데 A and B는 A and B라고 했을 때요. both A and B에서 both A하고 B 자리가 품사만 맞춰주시면 똑같은 깔맞춤만 되면 소름 끼치게 잘 어울리죠. 그런데 A and B both라고 해서 A and B both로 그냥 받아서 쓰는 표현도 있는가 하면 이 both가요, 사실 A and B 앞에 나올 때가 더 많거든요. 근데 both를 여기서 빼버릴게요, 제가. 이렇게 빼면 A and B가 주어로 나오는 경우 있죠. 문장에서 주어 자체가 두 마리가 같이 주어인 거야. 그러면 A and B는 동사한다. 이렇게 나오고 한 문장이 끝나고 나서 콤마로 끊긴 다음에 얘들은 둘 다라고 해서 both are로 받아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both A and B도 되고요. A and B 동사가 껴있는 문장 하나 나오고 콤마로 끊기고 걔들을 둘 다는 이라고 받아치면서 새로운 문장의 주어로도 저 앞에 있는 A and B를 빼올 수도 있어요. both는. 그리고 both는 품사적으로도 형용사 같은 역할도 되고 명사도 돼서 주어 역할도 더럽게 잘해요.
자, 두 번째 therefore 하고 thus입니다. 일단 얘들은 바로 따닥 붙일 수도 있어요. and 자체가 접속사로 문장과 문장을 갖고 노는 기능일 때 숟가락 얹는 부사어로서 and는 그리고 그래서의 느낌이 있는데 therefore 이나 thus 따위하고 같이 버물버물하면은 그러므로라는 인과성을 좀 더 유발할 수 있어요. Therefore는 부사예요. thus도 품사가 부사고요. and랑 품사가 중복되진 않아요. 근데 접속사 뼈대하고 부사가 버무려질 때는 뜻이 비슷한 것들끼리 공존력이 좀 있을 때가 많고요. 실제로 and는 인과성을 강조할 때는 therefore, thus 따위하고 소름 끼치게 어울려요. 자, 또 하나 해볼게요. And then and subsequently. And then and subsequently. 얘들은 뭐냐면 그 후에라는 괴력을 만들어냅니다요. 접속사 and 뒤에 부사 then과 부사 subsequently가 붙어나는 개념인데 and then 하고 and subsequently가 되면은 그러므로의 강조보다는 시간의 차순을 유발해요. 그래서 그리고밖에 안 됐던 and가 그리고 나서 그 후 이렇게 떠버린다. 진짜 많이 나와. 그리고 사 번 뾰로롱 A and B alike 유명한 표현입니다. A and B alike는 both 같은 괴력으로 alike가 and랑 놀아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alike는 똑같이 닮은 이란 뜻일 때는 형용사도 되는데 여기서 A and B alike라고 했을 때는 ly를 전혀 붙이지 않아도 부사 p를 갖고 나오게 돼요. 그래서 A and B alike 되면 A랑 B 둘 다에게 똑같이 적용되고 이럴 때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. both랑 비교를 해볼게요. 만약에 both가 들어간다면 여러분, both 같은 경우에는 A and B 바로 뒤에 오는 것보다는 both A and B 앞에 나올 확률이 높고요. 두 개가 보기에 같이 나오면. 아니면 A and B 그 다음에 A and B 써놓고 동사 나오는 문장으로 주어가 두 마리 공존, 한 문장이 끝나고 나서 새로운 문장으로 both가 받아오는 경우가 더 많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보기에 같이 있다, 설마 만약에 같이 있다 그러면 A and B 바로 뒤에 빈칸에 단독으로 이것을 받아내는 것은 like가 좀 더 유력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문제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실제 문제는 보기가 네 개 나온다? 근데 세 개만 넣어놨지. 자, 요 문제를 stop하고 간단히 풀어보세요. 일단. 풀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며 이 문제를 풀겠습니다. Since Mister Kim and Mister Lee agreed to work on the project together, 컴마로 끊겼습니다. 여러분, 파트 오는 주구장창 해석을 미친 듯이 할 시간이 딱히 없습니다. 실제 시험에서 이런 식으로 단문의 형태에서 빵꾸 나오고 ABC 보기 드르륵 나오는 걸 파트 오라 그러는데 PART 육, 칠 가면 읽을 거리가 토할 정도로 늘어나고 독해 지문은 미친 듯이 뚱뚱뚱뚱한 독해 지문들을 읽을 시간이 없어요. 여기서 뇌가 다 써들어가면 안 돼, 우리가. 그런데 잘 보면은 빈칸 뒤에 are 보이죠? 그러면 are 보이면 are이 새로운 절의 동사니까 빈칸은 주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주어가 미스터 킴이야, 미스터 리야, 아니면 둘 다야?
두 명이 같이 나왔지? 이렇게 되면 얘들은 정확히 두 명으로 압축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주어로 이들을 받아올 때는 both가 가장 유력하겠습니다. 이 보기 중에서. 참고로 many하고 some 같은 경우에는요. 일단 두 개를 넘어버려요. 수량이. 아, some이 특정한이라는 뜻도 있는데 몇몇이라는 의미일 때는 애초에 둘을 넘어요. many는 엄청 넘어요. 진짜 너무 많은 거예요, 얘는. 그래서 A and B로 압축되는 상황을 정확히 구현할 수 있는 주어는 both가 맞아 보인다는 얘기예요. 아까 제가 얘기한 거 있죠? both A and B도 가능하고요. A and B 먼저 써놓고 새로운 절에 both로 받아올 수 있어요. 자, 이게 하나의 예시고요. both는 주어도 돼서 주어 자리에 들어간 거예요. 참고로 TMI, too much information 드리면 many하고 some도 형용사만 될 것 같지만 주어도 되게 잘해요. 근데 여기서는 안 된 거지. 참고로 여기서 since는 뭐뭐 이래로보다는 접속사 할 때 since는 뭐뭐 이래로도 되지만 때문에란 뜻도 있거든요. 전치사 since는 뭐뭐 이래로밖에 안 돼요. 참고로. 그래서 미스터 킴 씨랑 미스터 리 씨가 합의하에 같이 이 프로젝트의 업무 작업을 착수하고 진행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들은 같은 부서에서 현재 일하는 중이다. 뭐 여기까지 안 가도 정답이었습니다. 두 번째 문제 풀겠습니다. 이 워크샵은요, 누구를 위한 거냐면 amateurs, 아마추어 알죠? 아마추어. 아마추어들하고 professionals. 보이죠? 자, 그 다음에 빈칸이에요. 자, A and B를 바로 받아내는데 후미진 곳에 구석에 들어갈 거예요. A and B 뒤에 단독 빈칸이에요. 자, both가 대박일까 alike가 대박일까 잘 판단하세요. 그럼 이 문제의 정답은 만약에 같이 나온다면 alike 가져야 돼요. A and B가 동사를 두고 나온 주어는 아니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A and B를 both로 갖고 놀 거면 여기 들어갔을 거예요. 이렇게요. 근데 A and B 뒤에 단독 빈칸으로 뒤에 오면 alike가 더욱 유력합니다. 자리의 싸움이에요. 그리고 보기 C의 altogether는 함께가 아니에요, 여러분. 함께란 뜻이 아니고 전혀 다른 부사로 모조리 싹 다란 뜻이에요. 그거 모조리 없애버려. 다 없애버려. 싹 다 전면 중단해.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. A and B랑 상관이 생각보다 없어요. 자, 이제 예제 삼 번 풀어볼게요. 예제 삼 번도 stop하고 풀어보세요. 풀었어요. 그러면 이제 보통 어떻게 해요? 미친 듯이 읽는다, 보통. 미친 듯이 읽는데 and랑 단독으로 콤마 앞뒤에서 비벼주면서 이렇게 후련단신 붙어서 and랑 난 대박적이야. 이 감성을 찾아주는 쿨레음이 필요할 건데 그런 느낌보다는 모든 애들이 and랑 다 괜춘하니까 뭐 이렇게 가버리면 다 읽으면서 굉장히 헷갈려요. 전 이 문제의 정답은 B라고 봐요. 제가 아까 외우라고 말씀드린 거에 subsequently 있었잖아요. and랑 마력적이잖아요. and 혼자서는 안 되는 시간의 차순에 숟가락 얹었잖아. 그 이후로, 그 후에.
이 사람이 올해 상을 받았어. 그래서 상을 받았고 이 상을 받으니까 왜 TV 방송 한번 타고 상 받고 이러면 사람들 몰키고 이러잖아. 이게 먼저 있었던 시간적 역순으로 먼저 있었던 일이고 그 후에 많은 고객을 더 유치하게 됐다. 어, 상 받은 그거로 약간 유명세 생기면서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and subsequently. However는 부사 같은 역할로 쓰였다면 그러나 라는 역접을 만들어내요. 근데 and는 어느 경우에도 반전을 끌지 않기 때문에 however라고 별로 궁합이 안 좋아요. 차라리 이 자리에 but이 나오고 내용의 흐름이 확 바뀌었을 확률이 높아요. 그리고 보기 A의 since 같은 경우에는 그 이래로라는 접속사로 만약에 쓰실 거면 접속사 since면 and랑 싸움 날 수도 있죠. and도 꼴의 등위 접속사인데 두 절을 끌기 위해서 접속사는 하나면 좋게요. 두 문장일 땐. 근데 굳이 and랑 since를 접속사 중복으로 붙이시는 게 아니고 and 바로 뒤에 불필요한 성분이 들어갈 때는 부사 중에 제일 궁합이 높은 걸 넣으셨어야 되는데 그걸 판단을 안 한 거죠. 그리고 since는 현재 완료 시제랑 어울리지 않아요? 그래도 접속사 since랑 접속사 and는 싸움이 붙어서 이게 중복이 되고요. 만약에 since는 실제로 ly가 안 붙어도 부사도 되긴 되거든요. 근데 부사로 만약에 쓸 것 같았으면 좀 치사하지만 여기에 들어가서 난 접속사 역할을 한 게 아니라 부사로 동사 꾸민 거야, 시제를. 이럴 거면 has since attracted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해석으로만 뭔가 되는 게 아니고요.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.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해요. 마지막으로 both A and B, A랑 B 둘 다 헷갈릴까봐 요거 아예 빼버릴게요. 그 다음에 both A and B가 아니라면 A and B를 앞에서 끌 게 아니라면 A and B가 속해 있는 앞절이 끝나고 나서 새로운 절의 주어로 굉장히 각광받는다. 두 번째 therefore, thus는 and랑 대박이다. And therefore, and thus. 그러므로 얘처럼 and then 그리고 나서 and subsequently 그 후에 품사도 접속사 부사로 중복 안 되고 짱짱으로 올린다 정리하고 A and B alike는 alike는 항시 A and B 무조건 뒤에 넣고 앞에는 안 되고 both랑 자리 구별하고 그리고 예제에서 첫 번째 both, 두 번째는 자리 싸움에서 alike 우세, 세 번째 문제는 and subsequently. 그러니까 어려우려면 어렵거든요. 근데 풀라면 풀만해요. 그래서 and랑 어울리는 건 몇 개, 다는 아니라도 잘 나오는 거 위주로 선점을 해드렸으니까 문제 푸는 스킬로 잘 갖고 계세요. 위험한 방식은 딱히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풀어드릴게요. 다음번 짤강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